Headshot! 건방진 새끼. 자, 시즌3 그 mid season이 시작이 됐습니다. Reloaded 패치. 항상 시즌 중간쯤 되면은 또 사람들 심심할까봐 또 여러가지 추가해주고 변경해주는 네, mid season이 들어왔어요. 맵 업데이트 나카토미 플라자. 여러분들 그 다운타운의 그 삼각김밥 건물 아세요? 그 빌딩이 이 나카토미 플라자로 대체된 거예요. 한번 아까 약탈해서 보고 왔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건물이고, 뭐 여기서 특별한 Easter egg가 있다고 합니다. 베르단스크의 combat bow killstreak? 새로운 killstreak이 추가됐다는 거겠죠? Combat bow? 이거 활 아니야? 모든 모드에서 저지탄의 생성 빈도가 감소했습니다. 그쵸, 좀 저지탄이 좀 많긴 했었죠. 근데 정적은 nerf 없나? 또한 저희는 가까운 시일 내에 배틀로얄 솔로와 관련된 중요한 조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얻으려면 레이븐 소프트웨어 트위터를 주시하세요. 아, 솔로 변경을 하겠대요? 솔로 바뀔 게 있나? 근데 지금? 그냥 정적 이런 거 drop률만 좀만 낮추면 될 것 같은데? 뭐 그냥 또 보자. 신규 무기 탄도단검 이번에 나왔죠? 버튼을 딱 누르면은 스프링이 팍 튕겨져 나가가지고 칼날이 앞쪽으로 발사가 되는 보조무기로 편성이 돼 있고요. 그 칼날 백병적 무기 보조무기로 편성이 돼 있고, 그 투척단검처럼 쏘면은 그 평 하면서 앞쪽으로 날아간다고 합니다. 맞으면은 뭐 한 방은 안 나겠죠? 뭐 투척단검하고 비슷한 데미지겠죠? 전자동 발사로 단기간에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으므로 근접전에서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동 발사래요. 시코프처럼. 콜드워표 시코프가 나올 것 같네요. 시즌3 진행 중에 추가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전자동, 아이, <laughs> 별로 좋은 말이 아닌데 이게 <laughs> 보조무기에 들어가면은. 질주 사격 전환 속도가 누가 더 빠르냐에 따라서 근접에서의 승부가 갈리거든요. 그래서 SMG가 AR을 이기는 거고, 요게 buff가 됐다고 하니까 AK-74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탄환 속도 감소, 최대 데미지 거리 25% 감소. 확실하게 이제 그냥 그 약간 근접 SMG로 쓰라고 만든 것 같아요. 원거리는 확실히 좀 전체적으로 다 nerf를 시켰고, 근데 애초에 얘 쓰는 사람도 별로 없었는데 뭐 nerf까지 필요가 있나? 거의 한 100명 중에 한두 명 쓸까 말까였는데 이거는 정말 좋네요. 요거 특히 뭐 목배율이야 뭐 일단 뭐 headshot 맞추면 뭐 그렇다 치는데 요게 정말 좋네요. 요 옵션이. 파파샤 최대 데미지 27에서 28? BTK가 10발에서 9발로 줄었네요. 그죠? 근데 파파샤를 buff시킬 필요가 있었나? 이미 다 잘 쓰지 않았나? 파파샤보다 밀라노나 이런 안 쓰는 애들을 좀 더 buff하는 게 먼저 아니었을까요? 굳이 잘 쓰고 있는 파파샤를 한 번 더 buff시킨다고? buff한 게 나쁘지만은 않은데 우선순위가 좀 다른 것 같은데? 그 전체적으로 sniper rifle은 모던 워페어계 콜드워 거보다 훨씬 더 좋았어가지고요. 카구팔이든 하디르든 AX든 SPR이든 어떤 저격총이든 다 낙차든 탄속이든 다 콜드워 거보다 좋았어가지고 콜드워 sniper rifle은 확실히 buff가 필요했죠. 그거에 대해서는 아주 좀 올바른 패치인 것 같습니다.
정적.
여기 특수능력이다.
정적 드랍률 너프 좀! 아, 눈부셔! 아, 근데 프레임이 너무 떨어졌어요. 보통 그래서 8, 90 왔다 갔는데 7, 80 왔다 갔다 하네 지금. 그지 같은 람보나 나오고 말이야. 물론 처형은 마음에 든다만 사고 싶다. 누가 후원 좀요. 사게. 노골적인 후원 너무 좋아.
정찰이 필요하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오호! 런처탄 쓰는 단검이다! 사실 한낱 칼날 같겠지만 런처탄의 그 폭발력을 한 날에 압축과 압축해서 극강의 데미지를 올린 나의 탄도 나이프다. 아야 씨야, 햇빛 너무 밝아. 안 보여. 햇빛 좀 어떻게 해봐. 베르다스크 너무 화창해. 저번보다 더 심해졌어. 패치 전보다. 이 정도 아니었는데. 아! 다시는 나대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탄도 나이프로 깝치지 않겠습니다.
아직 안 죽었다고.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역시 던지는 칼보다 쏘는 칼보다 휘두르는 칼이 짱이지. 실베스타 스탤론 스킨은 좀 부럽구만. 아까 그 마법의 각도가 있었는데 햇빛이 들어오는. 아, 님들 이거 보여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천장을 뚫고 들어오는 <laughs> 씨 미친 <laughs> 갓게임 진짜. 야, 뭔데 이거! <laughs> 야! 나의 은총인가? 와, 미쳤나봐 진짜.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laughs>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이거 그 다운된 거 한 방에 안 갑니다. 예. 다운된 거 두 방이에요. 탄도 나이프. 투척 단검은 한 방인데 탄도는 두 방이야. 이거 잘 보면 만년필입니다. 1000CP 주고 샀습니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흑우라고요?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후원이라도 한 번 해주고 그런 말을 하시지.
살려줬으니 밥값은 해야지.
얘 아까 나한테 죽었던 그 갈릴 맥텐 아니야?
지역 정찰 요청한다.
그렇다, 내가 흑우다.
비켜.
현장에
내가
보태준 거 있나?
무인 정찰기.
운전한다.
보태주셨군요. 1000원 감사합니다. 헤드샷! 건방진 새끼. 헤드 판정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저렇게 기절탄 맞고 가만히 있는 거 아니면 맞출 수 없으니까 시도하지 마십시오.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석궁보다 빡셉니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스프링으로 쏘는 칼이 얼굴에 박히면 누구든지 한 방이지 않을까? 공평하게? 이거는 실베스타 스탤론 형님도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3대 천치는 해창이든 뭐든. 아, 자, 태양빛 좀 어떻게 해라 좀. 아, 진짜 미쳤나봐. 아이, 정도가 없네. 관통력 증가! 대구경 저격총 관통력 증가! 또 맞아야 효과가 있습니다. 운전석이 맞지 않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너무 밝다. 한여름 같다. <laughs> 야! <laughs> 졸라 안 맞아.
정찰이 필요하다.
현장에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어디에 보고 있냐? 밑에서 발소리가 들리는데. 근데 이거는 만년필인데 왼쪽에 있는 건 뭐야? 이거는 그냥 근접 공격용인 그 약간 잘 보면 약간 그 칼인데, 그 약간 찍을 수 있는 칼인데 그 손잡이 부분이 약간 개 뚝배기 모양? 아니 이렇게 좀 음각돼 있는 그건 같거든요? 지팡이? 약간 그런 고급스러운 그 케로베로스 뚝배기 마냥.
약간 디자인이 굉장히 판타지스럽네. 하나는 만년필에다가 하나는 그 좀 럭셔리한 개뚝배기에다가 그 찍는 모션도 나쁘지 않아요. 아까 보니까 막 그 약간 쐐기처럼 막 찍어 내리는 모션이 있어가지고 똑같은 그 단검 모션하고 똑같지가 않고 좀 독창적이라 좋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다.
이런 창의성을 가진 무기들 자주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야? <laughs> 아, 위에가 스트렐라 쐈다 이거. 아, 형님! 아, 이 새끼들 자꾸 옆에서 튀어나오네.
지면 모든 게 끝이다. 리차드, 지옥을 선사해줘라. 놈들이 된통 당했군. 곧 재배치한다.
맞아, 솔로가 원래 그런 거 알아. 알지만 그럴 때마다 불합리하다고 느끼면서 기분이 나쁜 걸 어떡해.
현상금 계약 발견. 재보급 계약.
나한테만 그래, 나한테만. 어, 아니야, 저격질하나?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이 새끼 저격질하네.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넌 진짜 뒤졌다.
상황이 좋지 않다.
딱대 이 새끼야. 신나지 그냥 아주 안전한 곳에서 그냥 어? 신나지 그냥 어? 신나지? 신나지 새끼야 그냥. 아유 그냥. 어야 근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그 탄도 이번에 그 탄도 나이프 사면은 주는 처형이거든요? 아, 근데 너무 잔인한데? 정수리에다가 그냥 탄도 꽂아버리네. 꽂은 다음에 발사해버리네. 잔인한데 로지한테 쓰니까 기분이 좋아. 뭐 죽인 애들 다 TTB야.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그것은 정적이었고요. 꼬우면 아시죠? 먹어도 되냐 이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내가 운전한다.
그래도 일단 주무기가 저격총 하나니까 좀 약간 고지대를 점령해야 됩니다. 어, 너 누구세요? 뭐요? 뭐 쏜 거지? 나한테? 오! 오, 씨발!
넌 뒤졌다! 발사하고 한번 긁고. 컴뱃 보우 뭐야 이거? Wow shit! 와! 개쩐다. 점점 원시시대로. 아이 뭐야 씨! 야, 점점 원시시대로 회귀하냐 얘네들 왜? 딱 봐도 저거 예능용 killstreak인 것 같은데. 아! 마! 야, 이거 회수가 안 돼. 아, 야, 근접 공격해야 되네. 개쩔어. 야, 잠깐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오씨! Wow, shit! 야, 이거 런처였구나. 활이 아니라. 야, 수동식 런처네. 하나, 하나. 원시시대의 무기인데 이제 폭발을 뒤얹은. 아, 잠깐만. 한 발 남았네요? 데미지는 그렇게 안 센 것 같은데? 어디 갔냐? 거기 있냐? <laughs> 야, 꽂혀도 한 방 안 가는데? <laughs> 야, 아, <laughs> GG.